안녕하세요. 이번 용복뉴스에서 새로운 얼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시월에 입사하게 된 늘 지역사회 주민들을 생각하고 늘 여러분의 옆에 있을 이하늘 사회복지사입니다. 늘 한결같은 모습으로 지역사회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사회복지사가 되겠습니다. 아자아자! 천고마비, 가을이 녹고 마른 살찌는 시월이 찾아왔습니다. 가을의 부드러운 바람과 아름다운 단풍으로 미소 지을 수밖에 없는 계절입니다. 가족과 친구, 소중한 이들과 함께 더 많은 행복을 누리고 새로운 추억을 만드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시월 지역사회를 위해 열심히 활동한 용인종합사회복지관의 소식 들어보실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용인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지난 시월 사일부터 희망브리지에서 주관하는 희망도시락 슬기로운 식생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본 사업은 지역사회 내 결식 우려 아동 서른두 명에게 균형 잡힌 식사를 제공하며 아동의 성장을 돕기 위해 일주일에 세 번씩 도시락과 밀키트를 전달하는 사업입니다. 도시락을 전달하는 것 외에도 한 달에 한 번씩 사회복지사가 가정에 방문하여 밀키트를 같이 조리하고 올바른 식사예절 학습 및 편식 개선을 위한 식습관 개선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시간도 가지고 있습니다. 본 사업은 시월 사일부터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총 삼 개월간 진행될 예정이며 배달 외에도 지속적으로 소통하는 모니터링을 통한 사례관리로 아이들의 영양 상태와 만족도를 점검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매주 화, 수, 목 희망도시락 배달을 도와주실 자원봉사자분들을 상시 모집하고 있으니 자원봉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칠공 사팔육삼 공팔일사 이상혁 사회복지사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용인종합사회복지관 지역서비스 제공팀에서는 매월 정기적으로 지역사회에 결식이 우려되는 어르신들과 함께 외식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중 어르신들이 한 곳에 옹기종기 모여 식사를 하면서 담소를 나눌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대면형 외식 서비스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우리 마을 주변 나눔가게, 뜰안에 천리향, 동강매운탕 업체에서 매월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집에서 혼자 식사를 하는 것보다 또래의 어르신들이 한 곳에 모여 맛있는 점심 식사를 하는 장면을 보니 매우 행복하고 뜻깊은 느낌이 드는 순간이었습니다. 식사를 하러 오시는 어르신들은 자주 이렇게 콧바람 쐴 수 있고 맛있는 점심 식사를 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다음에 또 드라이브 하러 가고 싶다며 함박 웃음을 지으셨습니다.
매월 지역사회 어르신들에게 큰 도움을 주시고 행복한 순간을 선사해주신 나눔가게, 뜰안에, 천리향, 동강매운탕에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외식 서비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공삼일 삼삼사 구구육육 용인종합사회복지관 지역서비스 제공팀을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사일 용인종합사회복지관은 가을을 맞이하여 디비손해보험의 후원으로 지역사회 내 아동, 청소년과 함께 한국민속촌의 의미 있는 나들이를 다녀왔습니다. 용인터미널에서 아이들과 자원봉사자, 사회복지사가 모여 버스를 타고 민속촌으로 이동한 뒤 직접 옹기를 만들 수 있는 옹기 성형과 생태문화 해설사와 함께하는 키즈 가드닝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재미있는 활동으로 배가 고플 아이들을 위해 활동 중간에 민속촌 장-, 장터에서 맛있는 식사도 하였습니다. 계획된 일정이 끝난 후 자유시간을 가지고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활동에 참여한 아이들은 민속촌에 놀러와서 너무 재밌었고 또 오고 싶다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디비손해보험 관계자 및 자원봉사자님들의 도움 덕분에 지역사회 내 아동, 청소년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안전하게 나들이를 다녀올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용인종합사회복지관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으신 지역사회 주민께서는 김남훈 사회복지사 공칠공 사팔육삼 공팔공칠에게 전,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용인종합사회복지관은 지역사회 복지 증진을 위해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다양한 기업 및 단체 등과 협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육일 복지관은 지역사회 주민들의 복지 체감도를 증진시키고자 닥터방역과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닥터방역은 해충방역, 멸균방역, 식품안전 솔루션 제공 등 다양한 방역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 협약을 통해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교육 및 상담, 지역 내 저소득층 및 소외계층의 쾌적한 환경 제공을 위한 소독 서비스 지원, 복지관 주거환경 개선 사업 및 사회공헌 활동을 포함하여 다양한 활동을 같이 진행하기로 협의했습니다. 앞으로 제공될 서비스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지역사회 저소득 주민들을 위해 나누며 보살피는 아름다운 지역사회 만들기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하고 싶으신 기업 및 단체는 김보알 사회복지사 공칠공 사팔육삼 공팔공일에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월 용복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일교차가 큰 환절기인 시월, 건강에 유의하시고 옷차림을 따뜻하게 하여 변덕스러운 날씨에 대비하셔서 건강하고 풍성한 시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용복이들은 십일월에도 지역사회 주민을 위해 다양한 서비스와 의미 있는 활동을 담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지역사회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용복이에게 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